안녕하세요. 랩토커 8기 신효림입니다. 여러 분야에서 메타버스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메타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메타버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상을 뜻하는 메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가상현실, 증강현실, 소셜미디어 서비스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특징으로는 첫 번째, 현실을 그대로 재현하거나 현실을 왜곡하여 새로운 세계를 만듭니다. 두 번째, 그래픽 기술로 마치 실제로 존재하는 듯한 무언가를 창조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간 안에서 소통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즉, 메타버스의 뜻을 정리하자면 그래픽 기술로 사용자가 원하는 공간을 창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메타버스 플랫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으로는 제페토가 있습니다. 제페토는 네이버 제트가 2018년도에 출시한 증강현실 아바타 서비스입니다. 얼굴 인식, 증강현실, 3D 기술을 통해 이용자 간의 소통이 가능합니다. SNS 기능뿐만 아니라 AR 콘텐츠와 게임 등 제페토에서 다양한 공간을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제페토는 예쁜 캐릭터와 활동이 가능한 공간을 창조할 수 있다는 장점에 10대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제페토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회원 가입 전 아바타를 선택해줍니다. 아바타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생년월일을 설정하면 이렇게 가입이 됩니다. 간단하죠? 제페토의 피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유튜브 쇼츠처럼 넘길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다른 이용자의 영상 콘텐츠가 마음에 들었을 때 이렇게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나의 아바타로 상대방의 영상 콘텐츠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 플랫폼 이프랜드입니다. 이프랜드는 SK텔레콤에서 출시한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SK텔레콤에서는 사용 편의성을 높이고 다양한 가상 공간과 아바타를 통해 이용자의 메타버스 경험을 극대화했다고 합니다. 모바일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최근에는 48개국에서 이프랜드를 출시하였고 메타버스 플랫폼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프랜드에서는 800여 종의 소스와 66종의 감정 모션을 통해 본인만의 톡톡 튀는 개성을 살린 아바타를 만들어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이프랜드도 이용해 보겠습니다. 제페토와 마찬가지로 나만의 아바타를 꾸밀 수 있습니다. 옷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 이목구비, 체형 등 세밀한 부분까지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프랜드 라운지로 한번 들어가 보았는데요. 입장하게 되면 이렇게 뛸 수도 있고요. 화면을 어디서 어떻게 볼 건지 시점도 조정할 수 있고요. 무대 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다른 유저들이 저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아바타와 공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메타버스 플랫폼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